남자가 깊은 밤에 홀로 울 적에 그리고 우는 것도 아니야, 보고파 우는 것도 아니야, 미련은 더더욱 아니야. 봉어린 방아들 내 가슴에 술잔을 붙잡고 사랑의 노래를 부른다. 이별의 노래를 부른다. 다시 못 올 내 사랑 너무까지껏 큰 소리 치지만 여자는 남 몰래 운다. 남자가 깊은 밤에 홀로 울 적에 그리고 우는 것도 아니야, 보고파 우는 것도 아니야, 미련은 더더욱 아니야. 상처 받은 내 가슴에 술잔을 붙잡고 사랑의 노래를 부른다. 이별의 노래를 부른다. 다시 못 올 내 사랑아 너무까지껏 큰 소리 치지만 여자는 남 몰래 운다. 남자는 속으로 운다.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 춤꾼들을 위한 프로그램 춤에 살고 춤에 죽는 춤생춤사 진행을 맡은 엠씨 박영애입니다.
그리고 함께 진행할 엠씨 이재우입니다. 춤이 가진 모든 아름다움을 담은 시간, 춤생춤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춤은 서로 다른 마음들이 하나로 이어지는 가장 특별한 언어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펼쳐질 열정과 감성의 무대가 여러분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길 바라며 끝까지 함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시연에 앞서서 맛깔나는 해설을 요즘 하시고 계시죠? 춤생춤사를 빛내주실 김동호 의원님과 유유련 의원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포인트에 역점을 두고 해설하실지 궁금한데요. 시청자나 마니아 여러분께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뭐 기본, 기본기 후드 자세죠. 예. 거기에 역점을 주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도 어, 기본 홀드와 표정과 이런 걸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네, 해박한 해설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호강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마성의 목소리와 연주의 퍼포먼스를 겸한 액션 추임새로 감흥을 더하는 박종기 연주자께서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호강시켜드리기 위해서 혼신을 다해서 연주하여 춤생춤사를 빛내주시는 모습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시연자는 화려한 기술과 유머의 조화, 화려한 춤 기술에 유쾌한 유머까지 더해진 고천웅과 정현경의 흥겨운 무대가 시작됩니다. 즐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